엘리시안 강촌 슬로프 이용후기.
여기 엘리시안 좋아요?
네. 가족 스키를 향한 여정. 아들과 저는 벌써 네 번째 스키 시즌을 맞이합니다. 운동을 좋아하는 아빠는 꼭 가족 스키를 타는 게 소원이었다고 합니다.
음, 풍경 좋죠?
한 번은 기회가 돼서 일본으로 원정 스키도 다녀왔습니다. 강습은 이번이 처음이고요. 이용하다 보니 좋아서 엘리시안 강촌 슬로프 후기 남겨봅니다. 집에서 가까워서 이용하게 됐는데 스타터 초급자들한테는 참 좋은 곳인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홍보를 집중하고 있더라고요. 여기는 정상 알프하우스고요. 스키 지도 한번 설명드릴게요. 왼쪽 편에 초보자 코스가 집중되어 있고요. 정상에서 다양한 중급 코스가 이어지는데 대략 구백 미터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의 길이었습니다. 티켓팅이 가능한 챌린지 하우스, 스키하우스가 있고 두 개는 도보, 차량 이동 가능하고 스키를 신은 채로 무빙 워크를 이용해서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저희 가족은 중급 리프트를 이용하고요. 무엇보다 좋은 점이 바로 리프트까지 걸어가는 거리가 짧다는 것입니다. 체력 소모가 적어서 즐겁게 스키를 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중급 슬로프를 내려올 수 없는 초보자는 스키하우스에서 왼쪽 편으로 무빙워크를 이용해서 초급자용 슬로프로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스키하우스 앞에서 정상으로 가는 리프트 C를 탔습니다. 어린아이들이 탈 때는 직원분들께서 안전하게 착석까지 도와주십니다.
아까 이거 찾아와서 산에 가야 되잖아. 어, 드론까지 있어.
중급 C 리프트를 타면 디어와 페가수스 가운데를 지나갑니다. 우측으로 상급자 코스인 레퍼드가 있는데 운영은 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시안 강촌은 강습의 천국이다 라고 느낀 적이 많은데요. 일 대 일, 일 대 이, 일 대 다 이렇게 많은 강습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아들도 세 번째 강습부터는 중급 슬로프를 이용하더라고요. 왼쪽이 디어고 오른쪽이 퓨마입니다. 퓨마, 디어, 홀스 중급 코스로 나뉩니다.
기대시고요.
왼쪽에 햇빛이 잘 드는 드래곤입니다. A자 보겐턴이 마스터된 친구들은 중급 슬로프를 내려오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퓨마를 타고 내려가서 디어로 합류할 예정입니다.
아, 너무 멋있죠?
액티브한 활동을 좋아하는 남편은 십 년 가까이 보드를 타다가 가족 스키를 탔으면 하는 로망이 있어서 스키로 전향했습니다. 아들을 가르치기에는 강촌만한 곳이 없다고 하네요. 그치만 중상급자인 신랑이 타기에는 좀 재미는 없다고 합니다. 길이도 짧은 감이 없지 않아 있고요. 용평, 피닉스파크, 하이원 등을 더 재미있어 하더라고요. 퓨마 중간 부분에 평지인 코스가 있어서 속도를 내야 합니다. 퓨마의 중반부, 우측편에 상급자 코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퓨마의 지그재그를 내려오면 디어와 합류합니다. 저희는 보통 토요일 오전 아홉 시에 스키를 타는 편인데 디어는 우측편의 산 때문에 그늘이 져서, 어, 조금 어둡거나 얼음이 많이 밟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디어의 하단부는 넓고 밝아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디어를 내려오면 스키하우스의 맞은편에 도착을 합니다. 오늘은 경기가 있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기가 어디더라? 챌린지 하우스?
챌린지 하우스 앞에는 초급 리프트와 중급 리프트가 함께 있습니다. 리프트 대기 시간이 정말 짧습니다. 올겨울은 추웠던 날수가 많아서 타기에 좋았다고 합니다. 여기는 드래곤의 하단부이자 초급 래빗입니다. 완만하고 넓어서 많은 초급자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들도 첫 강습 슬로프가 래빗이었습니다. 비리프트 중반부에 초급 리프트가 보입니다. 리프트에서 간단 인터뷰했어요.
안녕 얘들아, 나 유튜버야.
그래요?
<laughs>
한 달에 세 번, 네 번 오는데 오늘이 세 번째.
어, 안 무서워?
네.
네. 어, 재밌었어요?
네.
네. 엘리시안 강촌 어때요?
그러게요.
용 같아서 드래곤이라고.
아,
저희도 엘리시안의 내부 강습과 사설 강습 둘 중에 엄청 고민을 했는데요. 일단 아들이 재미를 붙이는 게 먼저였기 때문에 비교적 가격이 저렴한 두 시간씩 다섯 번 사설 강습을 이용했습니다. 내년에는 내부 강습을 이용해 볼 생각입니다.
오, 잘 피했어.
정상 리프트도 짧습니다.
저희 출발합니다.
지그재그 드래곤을 내려오면 넓은 드래곤이 있습니다. 아들의 첫 중급 슬로프가 바로 드래곤이었습니다. 드래곤은 리프트에서 내려서 짧게 이동하기 때문에 강습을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꽈당!
첫 중급 슬로프는 속도 제어가 잘 되지 않았지만 강습을 다섯 번 다 받고 난 후에 아들의 모습은 안전하게 A 보겐으로 잘 내려오더라고요. 저도 굉장히 쫄보라서 쌩쌩 내려오는 보더나 스키어가 있으면 순간적으로 쫄기도 했는데요. 여기는 그런 사람들이 없어서 좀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중급이지만 지그재그다 보니 사이사이에 평지 부분이 있어서 여기서 쉬기도 하고 강습도 이루어졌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저번 시즌 강습을 못 받았고, 어, 다리 힘이 많이 길러진 상태에서 칠 세 말에 이렇게 강습을 하게 되었는데 더 잘한 일인 것 같고요. 아빠를 따라서 속도 맞춰서 내려오는 모습 보니까 대견하기까지 하더라고요. 이렇게 열한 시쯤 되면 강습생이 늘어나서 중간에 멈춰있는 스키어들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아들이 강습받는 시간을 활용해 저희 부부도 맹훈련을 했습니다. 리프트 대기 시간이 짧고 그리고 사람이 많이 없어서 연습하는 데 충분했어요. 드래곤을 내려왔고 이제 래빗입니다. 초급이라서 굉장히 완만하고요. 설렁설렁 아들도 잘 내려오더라고요. 왼쪽으로 초급자 팬더 슬로프가 있습니다. 애 아빠는 조금이라도 더 가르치려고 하지만 애는 다섯 번, 여섯 번 내려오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지쳤네요.
어, 이제 들어가자. 배고프다.
여기는 초급 일 리프트고요. 정말 천천히 운행합니다.
재밌겠다. 친구들이랑 같이 타고, 그지?
엄마, 근데 내가 엘리시안 강촌을 언제부터 탔지?
십이월, 일월, 이월 이렇게 삼 개월 탔네. 여기가 초심자용 제일 쉬운 코스.
이제 초급 슬로프는 혼자서 척척 잘 내려오는 아들이 되었습니다.
어?
에이턴?
어?
이번 시즌 마지막 스키를 탄 날입니다. 음, 코로나 확진 때문에 한 달 정도는 스키를 못 탔는데요. 그래도 열심히 온 결과가 있습니다. 턴할 때 설면을 미는 게 눈에 보이네요. 초급자라면 초급 슬로프 모드와 드래곤 그리고 퓨마에 이은 디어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엘리시안 좋아요?
네.
안녕.